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역사는 수천 년에 걸친 문명 침략, 문화 교류로 엮인 복잡한 나라입니다. 간략한 개요는 고대 문명 중앙아시아, 인도, 아대륙, 중동이 교차하는 아프가니스탄의 전략 위치는 이곳을 문명의 영광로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은 페르시아에서 통치한 아케메네스 제국과 인도 아대륙에서 확장된 마우리아 제국을 포함한 여러 고대 제국의 본고지였습니다. 이슬람 정복 7세기 아프가니스탄은 이슬람 확장 과정에서 아랍 무슬림에 의해 정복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점차 이슬람을 받아들였으며 실크로드를 따라 이슬람 문화, 학문, 무역의 중요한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중세 아프가니스탄은 헤라트의 블루 모스크와 같은 인상적인 건축 유산을 남겼습니다. 다양한 왕조에 의해 통치되었으며 19세기 아프가니스탄은 그레이트 게임으로 알려진 영국과 러시아의 제국 간의 지정학적 경쟁의 전장터가 되었습니다. 영국은 인도 영토를 보호하라고 했고 러시아는 중앙아시아의 영향력을 확대하라고 하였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20세기 초 아마둘라카니 왕 치하에서 현대화의 개혁의 시기를 겪었습니다. 1919년 아프가니스탄은 영국의 영향으로부터 완전히 독립하여 제3자 영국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끝났습니다. 1979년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였습니다. 거의 10년 동안 지속된 잔혹한 전쟁을 적발시켰으며 미국과 다른 국가들의 지원을 받은 무자헤딘 저항은 결국 1989년에 소련을 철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은 다양한 세력이 권력을 놓고 경쟁하면서 파괴적인 내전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탈레반의 통치와 미국의 개입에 1990년대 이슬람의 무장단체인 탈레반은 내전의 혼란 속에서 승리하여 아프가니스탄 대부분을 장악하였습니다. 이슬람법에 대한 그들의 과도한 해석과 테러 단체에 대한 지원은 국제적 고립을 초래하였으며 2001년 9월 11일 공격 이후 미국은 아프가니스탄의 군사 개입을 시작하였습니다. 탈레반 정권을 축출하고 장기간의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정치적 불안정, 반란, 테러, 인종적 긴장 등 수많은 과제가 계속되어 지금도 씨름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민주적인 정부를 수립하는 노력은 부패, 취약한 제도, 외부 간섭으로 인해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격동의 역사에서도 불구하고 아프가니스탄의 복잡한 과거가 강인한 정신을 반영하는 고대 도시, 고고학 유적지, 다양한 민족 전통의 풍부한 문화유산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수도인 카불은 3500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카불의 주요 측면은 다음과 같으며 카불은 중앙아시아, 남아시아, 중동을 연결하는 고대 실크로드를 따라 위치한 전략적 위치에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무역, 문화, 정치적 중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다양한 제국과 왕조에 의한 통치되었으며 카불은 파슈툰족, 타지크족, 하자라스족, 우즈베크족 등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된 다양한 인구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문화적 다양성은 도시 건축물, 요리, 전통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카불에는 풍부한 역사를 보여주는 여러 건축물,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여기는 16세기 무굴 황제 바부르가 조성한 바부르 정원이 포함되며 수천 년에 걸친 아프가니스탄 유물 컬렉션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카불 박물관이 있으며 그리고 20세기 초 아프가니스탄은 현대화 노력의 상징인 다룰 아만 궁전도 있습니다. 최근 수십 년 동안 카불을 새로운 인프라, 상업센터 및 주거지역의 건설로 급속한 도시화 개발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시는 교통 혼잡, 오염, 부적절한 공공서비스 등의 문제 계속 직면하고 있습니다. 카불에는 아프가니스탄 전통 음악과 무용, 공연이 열리는 극장, 예술과 음악 공연장 등 수많은 문화기관이 있으며 이 도시는 카펫, 향신료, 수공예품 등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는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카불은 소련의 침공, 내전, 탈레반 통치 등 수십 년간의 갈등으로 인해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카불 주민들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화, 안정, 번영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카불은 아프가니스탄의 정치적, 문화적, 경제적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복잡한 역사, 다양한 문화, 더 나은 미래에 대한 열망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문화는 역사, 종교, 인종적 다양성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전통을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격동적인 역사는 문화 경관에 영향을 미치었지만 아프가니스탄은 여전히 풍부한 풍습, 예술, 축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몇 가지 주요 내용입니다.
이슬람은 아프가니스탄 문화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며 일상생활에서 사회 규범 및 종교 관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모스크는 중요한 커뮤니티 센터 역할을 하며 이슬람 원칙을 가족 생활, 통치, 축하 등 아프가니스탄의 사회 여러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대 아프가니스탄 시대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알아봤습니다. 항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